이 당시 사람들이, 특히 영적 지도자들이 성경도 알, 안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질문 드리는 겁니다. 왜 이 당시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당시에 제물도 드리고 제사도 드렸어요. 그리고 뭐 바리새인들, 어, 예수님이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이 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뭐 구제하고 서서 기도하고 뭐 이런 걸 쭉 말씀하셨는데, 그 당시에 금식 기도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말씀 안에서 뭐 율법을 지키려고 아주 최고의 노력을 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이 영적 지도자들이었어요. 특히 바리새인들. 근데 이들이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렸던 이 제사와 제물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느냐는 거죠. 기뻐 받지 않은 제사를, 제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다시 제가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겠냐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제물과 제사를 드렸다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그 은혜를 맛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영적 지도자를 할지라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고 영접했을 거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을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어, 대답이 없으시니까. 네. 지금 이 당시에 예수님이 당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지금 말씀을 전하는 저도 그렇고 말씀 듣는 여러분도 그렇고 지금 우리들이 예배드리는 현장 속에서 우리가 내가 자신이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예배자가 되고 있느냐도 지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특히 영적 지도자 또 제사장들도 있고요. 대제사장도 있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 특히 또 유대교를 믿는 유대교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와 제물을 드리는 이 제사와 제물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그 예배를 드렸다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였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죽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완전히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를 다시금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려고, 그거를 다른 말로 거듭남이라고 그러죠. 또 다른 말로는 중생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우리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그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한 거예요? 저 예수라는 저 작자를 죽여라. 살인자를 놓아주고 저 예수라는 작자를 죽여라. 그 일에 앞장섰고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에 그 당시에 그 관습은 뭐예요? 십자가 형틀에 매달린 사람 아무나 못 매달립니다. 악질 중에 악질만, 저주받아 마땅한 사람만 십자가 형틀에 달려 죽는 거예요. 예수님 옆에 그 십자가의 양옆에 누가 거기에 올라갔습니까? 같이 악질 중에 악질들이 올라간 거예요. 결국은 살인자들, 저주받아 마땅한 사람들이 그 십자가 형틀에 달린 거죠. 죽었습니다. 예수님만 십자가 못 박혀 죽은 게 아니에요. 악질 중에 악질들이 다 십자가 형틀에 저주받아 마땅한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예수라는 사람을, 예수님을 잡아 가둔 일에 앞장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뭐예요? 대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왜 그렇게 합니까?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믿지 못하는 거예요. 신성 모독하고 있다는 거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비아냥거리면서 예수님 십자가의 형틀에 매달리게 하고 그 위에 명패를 썼죠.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네가 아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어떤 어, 어떤 메시아였습니까? 이런 메시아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기다렸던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냐면 그 나라가 지금 나라를 빼앗긴 상황이고 로마 식민지에 있는 식민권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메시아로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히 영적 지도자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메시아는 이 나라를 회복하실 왕으로서 오시는 메시아. 그렇게 기다렸던 거죠. 그런데 목수의 아들을 태어나 뭐 알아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저가 뭐 기도하니까 뭐 하니까 뭐 말을 하니까 죽었던 사람이 일어나 걸어오고 뭐 죽었던 죽어갔던 죽는 사람이 막 또 일어서고 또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고 여러 가지 말하는 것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라는 사람에게 지금 홀려서 그들을 입장에서 볼 때는 홀려서 저렇게 지금 예수라는 사람에게 따라다니고 있고 그런 것을 보면서 결국은 이 영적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의논하는 거예요. 예수라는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달려 죽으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자기를 잡으려고 앞장섰던 그 사람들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메시아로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짊어지시고 화목제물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메시아로서 보내신 거예요. 보는 이, 이 하나님 입장에서 메시아를 보내는 예수 그리스도와 이 예수, 메시아를 받아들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이 사이의 간격이 너무도 멀어요. 너무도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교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만 섬기지만 왕으로서 오시는 이 나라를, 국권을 회복하고 다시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회복하고 찾고 왕으로서 오시는 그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내 사, 우리 인간의 생각이 너무나도 어리석은 거예요. 이 당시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예배를 드렸다면, 예물을 드렸다면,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다면 그 생각들이, 나의 인간적인 생각들이, 그게 결국은 악한 영이 우리의 생각들을 잡은 거죠. 결국은 헛된 생각으로 결국은 이게 포인트가 맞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고 결국은 쾌재를 부리고 속이 시원하다, 알토니가 빠진 것처럼 너무 시원하다 쾌재를 불렀을 거죠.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오늘 토저라는 사람이 여섯 가지 하나님 임재를 가로막는 여섯 가지를 얘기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두 가지, 아, 뭐 두 가지만 조금 설명하고 나머지 이제 네 가지는 그냥 제목만 쭉 나열하고 마쳤는데 오늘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걸 얘기했어요. 하나님 임재를 가로막는 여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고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고집은 뭐냐? 내가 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되면 그 사람은 순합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는요, 나쁜 성질이 드러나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불평이 나오고 불만이 나오고 여러 가지 이 말들이 혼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또 말을 합니다. 이 부정적인 말들을. 이게 우리들에게서 나타나는 것도 될 수 있지만 성경에 보면 광야에 나온 사람들도 출애굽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고통을 끊어버리고 출애굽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왔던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게 바로 고집이라는 거예요. 그 고집. 그 고집은 기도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을 보니까 내가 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는 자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각을 하고 이것을 가지고 내가 인정하면서 하나님, 제 안에 이런 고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가로막는 첫 번째가 이 고집이라는 거예요.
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베드로가 자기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자기가 이렇게 세운 것처럼, 나의 능력으로 한 것처럼 많은 유대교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해서 쳐다보고 있을 때에 베드로가 한 말이 뭡니까? 내 능력으로 한 것처럼 왜 나를 주목해서 보느냐? 당신들이 주목해 바라봐야 될 사람은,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우리는 주목해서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이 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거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복음을 전하면서 생명의 주를 여러분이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셔서 다시금 부활해 주셨다. 다시 살아나게 하셨다. 그러니 여러분들이요, 회개하여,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고집 피우지 말라는 거죠. 그거를 인정하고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당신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를 여러분들이 죽였습니다. 정확하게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러면서 그 뒤에 쭉 나열해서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 뭐냐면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보내시기 전, 한참 전 구약시대 때부터 모세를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있다. 그게 뭡니까? 우리를 구원할 자가 온다는 거죠. 완전하신 제사장, 완전하신 선지자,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그분이 오신 것을 선지자들 통해서, 많은 예언자들 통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이다. 그 말씀을 받는 자들은 살 것이고, 그렇지 않는 자들은 결국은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한 거죠. 저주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들이, 이 당시의 사람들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안 나오지만 사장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연결이 돼요. 사장으로 넘어가는 걸 보면 베드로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들었던 사람들이, 사람들 중에 이 말하는 것을 듣기를 싫어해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잡아가둬요. 재판은 넘겨줍니다. 왜? 저 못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죽였다. 생명의 주를 죽였다? 무슨 생명의 주야? 저 죽어 마땅한 자가 죽은 건데. 그러면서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와 요한을요, 잡아가둬요. 그리고 신문을 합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연결해서 말씀을 또 전하게 될 거니까요. 그건 나중에 말씀을 전하고, 결국은 이 토저라는 사람이 뭐라고 또 고집에 대해서 표현을 했냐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교회에 들어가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그것, 그런 표현도 들어가는 거죠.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갈 때도 고집은 당신과 함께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정확하게 표현한 겁니다. 나의 고집을 내가 꺾지 않고 그 고집 위에 내가 올라서지 않으면, 내려놓지 않으면, 내가 기도할 때도 예배를 드리고 은혜 받으려고 할 때도 아멘 아멘 할 때도 내 안에 고집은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해서 고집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나의 인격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행동으로 옮겨 나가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이 고집, 하나님 제가 모른다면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제가 알고 있는 이 고집이 있습니다. 잘 안 바뀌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고집을 제가 내려놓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나갈 테니 하나님 이 고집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러면서 행동으로 옮겨나가면서 몸부림치면서 말 한마디라든가 행동하는 것들을 바꿔나가는 과정을 끊임없이 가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평생 가야 됩니다. 평생 가야 돼요. 은혜가 떨어지면 그게 또 쑥 올라와요. 저도 그걸 경험했으니까요. 은혜가 떨어지면 쑥 올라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임재를 가로막는 여섯 가지 중에 두 번째는 야망이에요. 야망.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욕망, 또 쉽게 표현한다면 욕심. 이건데 이게 종교적인 야망도 가림막이 된다고 토저는 소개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종교적인 야망도 무섭습니다. 그 무, 무서운 예 중에 성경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 자기 자리를 넘보는 것도 아닌데 인기가 자기보다 조금 더 다윗이 높다고 해서 결국은 자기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욕망에 방해물이 될 것 같으니까, 자기 자리에 위태로워질 것 같으니까 죽여버리려고 결정 지어버려요. 십 년이나 넘도록 쫓아다닙니다. 아무 죄가 없는 다윗을, 충신 중에 충신인데도 불구하고 죽인 일에 앞장서서 결국은 혈안돼서 지나갑니다. 막 쫓아다닙니다. 몇 번은 인정했잖아요. 한두 번은 울면서 너는 흥하고 나는 망한다. 네가 흥했을 때 우리 자손들을 좀, 좀 살펴다오. 울면서 그렇게 인정했던 사람이 그러고 나서는 또 똑같이 다윗을 죽이려고 또 혈안이 됩니다. 이게 바로 욕망이라는 거예요. 욕망 플러스 사랑 안에, 사울왕 안에 고집이 들어가 있는 거 안 바꿔요. 야망을 내려놔야 되는데 종교적인 야망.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삼 장 일 절부터 쭉 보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이 사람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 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 와서 왜 구걸을 했을까요? 영적인 것을 구걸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을, 우리 한켠에 있는 나의 모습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걷지 못하던 구걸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 또 다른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욕망으로 지금 구하고 있는 것. 욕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을 걷지 못하던 이 구걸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해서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서 일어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처음으로 뒤에 말씀을 보니까 사십여 세가 넘었다고 그래요. 사십 년 동안을 걷지 못하던 태어날 때부터. 근데 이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다, 그 뒤에 그 말씀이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그냥 성전 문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구걸하던 사람입니다. 나의 먹고 사는 문제, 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구걸하던 사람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변화됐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변화돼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복음을 전하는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드렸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됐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욕망 때문에 바리새인들, 대제사장, 장로들, 서기관들, 영적 지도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어떠한 종교적인 욕망, 그것을 통해서 종교, 종교를 이용해 먹는 거죠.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자기의 물질을 걷어들이는 수단으로, 방법으로 그렇게 타락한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질 못했던 거예요. 가슴 아픈 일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뭐냐? 내가 지금 예배드리는 현장 속에서, 삶의 예배자의 현장 속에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예배자의 삶을 걸어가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두려움이 아니에요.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는 게 아닌데 한 가지 또 두려움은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이 마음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섭고 하나님이 두려워서 은혜 보좌 앞에 나오지 못한다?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두려움이 아니에요. 그러니 내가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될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고 내일 내가 어떻게 될지 두려워서 직장이 내가 언제 그만둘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내가 자녀들이 언제 또 아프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예배자가 되지 못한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과감히 내려놓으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 다음에 네 번째, 자기 사랑입니다. 이기적인 마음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그 이기적인 마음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물론 시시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째째한 하나님은 아닙니다. 속 좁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물론 들어주실 건 들어주시겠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얘야, 너, 자, 너 네가 하는 것만 지금 생각하지 말고 어, 목회할 때도 보면 제가 큰 교회도 우리 교회도 크지만 조금 더 사이즈가 더 큰 이천 명이 출석하는 교회에서 제가 사역을 해봐서 아는데 거기, 거기에 가면요, 전무적으로 맡겨준 부서만 담당해요. 그러다 보니까요, 자기 부서만 생각합니다. 이게 문제가 발생해요. 자기 부서만 생각해요. 전체적인 콜을 잡고서 생각하면서 사역을 가면 괜찮은데 자기 사역에 관련된 그것만 생각해요. 자기 속회만 생각해요. 조금 더 좁게 가면 나만 생각해요. 이게 하나님 임재를 가로막는 여섯 가지 중에 네 번째라는 거예요. 내 상황만 봅니다. 다른 사람의 상황 보지를 않아요. 이게 우리의 어리석인, 어리석인 모습이죠. 그래서 합력할 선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죠. 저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돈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서 섬길 수 없다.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마지막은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가로막는 여섯 번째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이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다른 사람 의지하지 않고 다른 사람 찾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을 사랑하여 나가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새벽이지만 다른 분 쳐다보지 마시고요. 너밖에 없다 한번 해보실까요? 너밖에 없다. 쳐다보지 마시고 어느 누구를 향해서, 옆에 있는 분을 향해서 너밖에 없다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예, 이게요, 요즘 젊은 아이들이 듣고 싶은 말 중에 일 위래요. 너밖에 없어. 사랑하는 사람들도 너밖에 없어. 남편도 아내가, 아내도 남편이 너밖에 없어. 아, 너라고 하면 좀 그런가요? 이름 부르면서 당신밖에 없어. 아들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어, 이 말하는 게 참 귀한 말이에요. 너무나 좋은 행복한 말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고백할 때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예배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찌 은혜를 안 베풀겠냐는 거죠. 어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가 바꿀 건 바꾸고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간 삶을 살다면 하나님의 기쁨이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의 복음 전하는 핵심은 이거예요. 여러분이요, 여러분들 안에 고집이 있습니다. 욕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돈 때문에 그러는 타락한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사람을 의지하고 여러분 자신만을 생각하고 자신만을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강합니까? 그런 것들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간 삶이, 여러분 가정이, 자손 대대로가 하나님 임재가 나타나서 그 말씀 붙잡고 닫혀진 마음도 활짝 열어제치고 하늘문이 열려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이 말씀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고집불통이고, 때로는 야망덩어리고, 때로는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이고, 때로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기도하는 것을 이용하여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을 수단으로 생각했던 것이 있었다면 용서하여 주옵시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을 의지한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내 자신이 고집 피우며 고집을 꺾지 못하여서 결국은 잘못을 초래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생각과 마음으로, 그러한 말로, 그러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그러한 귀로 들었던 것들, 그런 마음으로 품었던 것들, 행동했던 것들 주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야망으로 욕심으로 욕망으로 행동했던 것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돈에 관련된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습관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불신앙했던 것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나만 생각했던 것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했던 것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큰 문제 앞에 있을 때에 그 문제로 인하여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흔들리다가도 넘어졌다가도 감정으로 상했다가도 좋지 않은 것으로 행동했다가도 말했다가도 그것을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다윗처럼 통곡하며 회개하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시고, 다윗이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쫓겨나면서 나오면서 그 모든 힘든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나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바로 그 다윗 안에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도 그 믿음이 세워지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도 그 믿음을 부어주옵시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며 갈급히 주님을 찾고 구하며 두드리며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임재에 가로막는 모든 것들, 나의 마음을 닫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내려놓고 행함으로 기도하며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과정을 날마다 날마다 밟아가 나감을 통하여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것을 잘 보려고 나는 달려가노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예배드릴 때에, 기도할 때에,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임재 속에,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반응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